잡을만한데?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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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 까비.
인생 한 방이.
어? 이거 할만한데? 갈만한데요 이거? 나이스! 이거 근데 빨리 집 가야 된다 우리. 이블린 와요? 이블린 여기 있네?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거든? 그냥 이 정도? 수확 겁나 뜯었네.
수할 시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근데 이블린이 못 들어오긴 하거든? 이블린 들어오면 죽이면 돼요 이거.
한번 걸어볼까?
일로와. 오케이, 플래시 뺐고. 이거 하자. 이거 쟤도 있잖아.
심장.
다 죽여버려 레넥톤! 이거지 이거지. 레넥톤 있잖아. 밀고 들어가면 어쩔 건데. 원코 하나 더 나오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씨, 궁낭비 심한데 쟤네?
장난칠 시간 없어.
다 잡나? 다 잡는 것도 아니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쉬 있으면은 좋긴 해요. 애쉬가 궁이 있어가지고. 먹나? 바로 치나 설마? 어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궁 쓰지? 아, 그냥 궁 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이 없었나? 잘 가고. 잡을만 한가? W 없네.
이 부릴 시간도 없어.
오케이. 뭔 애쉬 하나 잡는데 요네가 무슨 다 죽어가냐? <laughs> 요네가 오지게 못 컸다는 걸 반증하는 거죠. 맞췄지? 맞추면 내가 잡아줄게. 뭐야, 뭔데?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뭐야? 아니, 서렌이 뒤늦게 나와가지고, 뭐야, 서렌 쳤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bottom이 좀 피 터지게 싸울 것 같은데? 뭔가? 조합이, bottom 조합이 살벌한데, 서로? 눈 뜨면 싸울 것 같은데요? 눈 마주치면?
골치 아프구만. 살살 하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제발!
적 더블 킬.
나 왔어. 나 왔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깍!
더블
아, 잡았다, 씨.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스웨인이 먹었네? <laughs> 그나마 다행인가? 아니, 강타가, 씨, 미니언한테 들어갔네? 아, 힘들다, 게임, 진짜. 힘들어, 이 개새끼들아. 잘 좀 해봐, 제발.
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
제일 잘하는 나르를 못 도와줘, 지금. 라인 상황 때문에.
골치 아프.
나르한테 미안하다, 진짜. 아, 나르가 제일 잘해주고 있는데, 지금. 안 돼, 나르야. 안 된다. 잘한다, 나르. 우리 나르 잘해요. 이 금쪽이들이. 라인 밀든가. 아, 안 돼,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 더블 킬.
마자는 소리냐?
리신이 얘 노리겠지? 리신 안 나오나? 뭐냐? 아, bottom 진짜. Bottom 어떡하지? 야, 일로 와봐. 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했어. 너 텔 없잖아. 가지마.
승진
새끼가. 이러면은, 아, 근데 이래도 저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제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제발, 그만! 그만 죽어, 이 미친 새끼들아. 그래, 이거라도 도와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요. 아, 아깝. 아, 그만 죽지 bottom 진짜. Bottom 너무 많이 죽어. 그냥 쳐야 될 것 같긴 한데. 나 넘어오면 니네 뭐 할 수 있는데. 3이라 저기 바깥에 있는 거 봤어요? 그 상태 왔다. 이거 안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좋아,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미친, 이거 나르도 뒤지는데?
마무리.
Oh my god. 리신 저기 있는 거 봤으니까 이거라도 먹자.
것 같나?
이거 그냥 무조건 사이드에서 할게요. 답 없어 이거. 본대에서 하지마. 무조건 사이드야 이거.
살살 하라고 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데? 너 그거 못 살아 임마. 우린 나르만 믿고 간다. 나르 사이드 믿고 간다 우린 그냥. 아니면 사미라 없는 사이드에서 하면 돼. 그게 더 맞긴 한데 사미라 없는 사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거거든. 이거거든요? 아, 이 자식들도 근데 알고 있네? 사이드에서 할 거라는 걸. 한번 당해서 그런가? 그 상태가? 그 상태가 한번 죽어가지고. 근데 오히려 시간 끌면 우리도 나쁠 거 없어요? 우리도 성장하면 좋으니까. 우리 애들도 성장하면 좋아요. 나쁠 거 없어요. 바론 쪽 시야만 안 내주면은 할만해, 이 게임은. 계속. 그냥 계속 할만한 게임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렇게 사이드 그냥 계속 죽이면 니네가 뭐 할 수 있는데? 3이라 어쩔 건데? 3이라도 미드 먹어야 되잖아. 어? 너네 미드 먹어야 되잖아, 임마 자식들아. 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죽었네? 왜 이렇게 약해? 이게 죽어요?
없어.
왜 이렇게 약해요? <laughs> 이거 그냥 먹자. 그냥 먹으면 될 듯. 야, 쟤네 바론 간다. 쟤네 바론이 빠르려나? 말자 없어가지고 좀 느리거든요? 말자 죽어가지고. 바론이 그렇게 빠르진 않을 거야.
좀
아! 못 뺏었다.
적을
나이스! 잠깐만, 살짝 빠졌다가?
적 트리플 킬, 적 quadra kill.
미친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또라이인가 저거? 아, 아니 광란 개잘 들어갔는데.
하자는 소리냐?
그래도 바론이 3이라밖에 없다? 그건 나쁘지 않을지도. 저거 본대 합류 못하게 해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러면 본대 합류할 텐데? 살짝 뺐다 하자. 살짝 뺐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잡았어? 이거 3이라 잡아야 되는데?
수할 시간이.
이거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학살 중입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 죽여, 다 죽여. 카이사 너 궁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카이사 궁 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씨발년아.
적을 제압했습니다.
아까 들어왔으면 잡았잖아, 씨. 아니, 얘를 잡으라고, 미친년아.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카이사, 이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나 안 죽는 거였는데 얘가 그냥 궁 썼으면은, 아씨.
마무리.
아니, 카이사 존나 못한다. 아니, W 묻혀놓은 거 궁으로 가가지고 E로 어그로 끌고 있으면 내가 그냥 가서 죽이면 되는데 이 각을 못 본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쪽으로 뚫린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욕먹고 빼, 욕먹고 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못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잡아, 잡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을만한데? 잡을만한데? 나이스! 사일러스 보여주겠다, 이거. 보여줄만한데? 오, 사일러스! <laughs> 안돼! 궁극기에. 마지막 궁극기에 죽어버리네.
마무리.
아, 이거 치고 앉았네. 지네가. 뭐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줘. 나이스, 다 잡았다. 나이스! 끝났잖아, 끝났잖아. 죽여, 그냥. 나이스! 마무리! 아니, 뭔 생각으로 리신이 저걸 치고 <laughs> 리신은 또 나오냐? <laughs> 야, 3이라 열받겠는데? 이제 3이라가 뭐 해줄 수 있는 레벨은 지났어. 바론을 지우는 판단을 한 건가, 얘네가? 어? 온다, 온다, 온다. 들어오든가. 들어와보든가. 와, 씨! 뭐야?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끝났다, 그래도.
마무리.
아, 고생했다, 우리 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르야, 덕분에 이겼다. 잘했어, 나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르 잘했어요. Good job.
승리.
그브캐리라고 해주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사실 이거는 내 활로가 안 뚫려 있어가지고 사실 좀 힘든 게임이었거든요. bottom에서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근데 나르가 진짜 잘했어.